아, 아, 우리 또 사장님들 다시 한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 후보자분들 최고다! 고맙습니다. 진짜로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항상 예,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해서 진짜 삼십만, 오십만, 백만
이수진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고마워. 어차피 명훈님 템 결벽증 때문에 가만히 둬도 겁마 가게 될 것 같다.
아,
히히히히.
아닙니다, 여러분들. 예, 아이씨, 그만하세요. 예. 자, 일단 여러분들, 네, 일리움은요 무조건 하드루시드까지입니다. 네, 하드루시드 기 이상까지 가면 또 안 돼요. 법사는 매물도 없고 어, 너무너무 힘든 부분이야. 음. 공약인 신종이. 아, 공약인 신종이. 아, 잠깐만. 풍성한 탈모가 뭐야? 풍성한 날강도요? 아, 안 돼요. 삼십만이 염원. 삼십만이 염원? 뭔가 좀 느낌인데 삼십만 염원?
피아진님 후원 천 원 감사.
고고 갔다. 삼십만이 염원 하드루시드 일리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정했다. 이 한 시간 만에.
이정훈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고마워.
와, 맞다. 아, 이거 진짜 튜토리얼 진짜 길었는데 진짜. 뽀송 홍조 꽃잎 스킨 교환권. 오케이. 정말 이 캐릭터로 뽀송 꽃잎 스킨 변경권을 받아가시겠어요? 이건 마치 왜 일리움에 받아가냐는 듯한 그런 말을 하고 있는 영자형님의 뉘앙스 같은. 정말 일리움으로 홍조 꽃잎 스킨 변경권을 받아가겠다고요? 네, 받았다. 와, 이걸 이걸 받았어. 일리움으로. 자, 가자. 코디부터 여러분들 갈까요? 자, 우리 삼십만이 염원이가 올라옵니다.
다음 구독자.
삼십만이 염원. 오케이. 와, 생긴 거 봐. 여러분, 일단 제가 코디부터 해줄게요. 와, 이거 말이 안 된다. 자, 일단 우리 일리움은요, 여러분들 제가 홍조 피부를 해주려고 일단 가져왔고요. 그래서 발그레 발그레를 또 안 해줘도 되는 부분입니다. 일단 오늘 이번에 헤어는 어 잠깐만, 야 이거 잠깐만, 야 피부부터 좀 하고 올게요. 야, 일리움 기본 성향이랑 이거 기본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좀 바꿔줘야 될 것 같아. 홍조 꽃잎. <gasps> 와, 미쳤다. 뭐야 이거? 갑자기 제른다르모 돼버렸는데? 홍조 꽃잎 하니까 그럼 미쳤는데요 이거? 자, 갑니다. 뽀해줘라. 뿅. <laughs> 본캐 뽀송, 부캐 뽀송, 뾰캐는 홍조로. 자, 다음은 귀로 한번. 여러분들 근데 이거 착각하시면 안됩니다. 자, 붉은 진주는요 하이레프 귀를 변신을 시키는 거고요, 푸른 진주는 일리움 귀를 변신시키는 겁니다. 이게 둘이 같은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낚시신공이 낚시신공. 푸른 거 안 사면 이거 안됩니다.
자, 일단 얼장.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이뻐지고 있어, 이뻐지고 있어. 그렇지. 야, 드디어, 드디어 눈이 보였습니다. <laughs> 점점, 오, 야, 이거 웃는 거 괜찮은데? 카라타 푸른 진주. 와, 사람 됐다. 사람 됐다, 사람 됐어. 오케이, 좋았어. 뾰로롱. 요번 성형을 여러분들 순둥이 아니면은 저번 성형 해가지고 헤헤 얼굴로 갈까요? 헤헤? 야, 근데 머리는 이슬꽃 레전드야. 이슬꽃 무조건 해야 돼. 이슬꽃 아니면은 숲이 요정. <laughs> 야, 꿈을 이루어줄까? 우리 숲이 <laughs> 풍성이로 가져야 되는 부분인가? <laughs> 성형 안 보여요 얼굴. 얘들아 개오바야. 여러분 숲이 요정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자, 투표 갑니다. 이슬꽃 일 번, 숲이 요정 이 번. 여러분들. 아, 이슬꽃이 지금 지금 일 번이가 좀 올라오고 있어. 아, 일 번이랑 오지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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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자, 그러면은 이제 이슬꽃 헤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압도적으로 일 번이 맞네. 네. 그러면 순둥 이슬꽃. 야, 미쳤다. 순둥 이슬 레전드. 오케이. 자, hi. 자, 위로 올라가서 이 정상 어떻게 올라가냐, 여기? 요. 오케이. 자, 과연 나 뭐가 나올까? 나 얼굴 딱 가리고 있어. 얼굴 딱 가리고 있어. 자, 성형부터 할게요. 첫 번째. 뿅! 미래적인 얼굴. 아, 첫 번째 미래적인 얼굴 나왔습니다. 미래 겁마냐고요? 뭔 소리예요? 미래, 아니 미래적인 눈 나왔다고 무슨 이것도 말도 안 되는 것도 끼워 맞추고 있어. <laughs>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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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순둥! 아, 믿음 얼굴. 두 번째 끝나고 세 번째. 아, 안 보여요. 뭐야. <laughs> 얘들아, 이거 헤어 한번 해볼까? 잠깐만. 여기서 숲이 요정까지 나오면 아까 그, 그거랑 똑같아 버리는데? 설마 숲이 요정 원트컷? 어, 야, 이슬꽃은 원트 나이스! 야, 이거 눈 바꿔야 돼. 눈 바꿔야 돼. 눈 바꿔야 돼. 눈 바꿔야 돼. 와. 아, 일단 삼삼눈. 자, 이거는 여러분 순둥이로 가도록 할게요. 괜, 괜찮다고. 뭘 괜찮아. 자, 간다.
와 머리 바꿀 때까지 역해인 줄 몰랐어요. 키키키키키키키.
아, 레전드네 진짜. 자, 일단 성형 변경. 뾰로론. 어우, 야, 어우, 새초롬 얼굴. 아, 새초롬이 나왔네. 와, 지금 성형만 몇 회 하냐? 야, 나는 순둥이. 야, 그러면 두 개 해보고 만약에 한 번 더 새초롬 나오면은 그거는 운명으로 받아들이자. 뿅! 순둥이, 그렇지! 나이스! 아, 여러분들 여기 딱 보니까 차이가 이렇게 보이네. 보이세요, 여러분들? 순둥이가 좀 더 커져온 것 같아. 그러면 총 이제 헤어는 일 트, 성형은 육 트. 야, 나쁘지 않았다. 음. 여러분, 염색은 괜찮아요? 염색? 염색 좀 괜찮아? 렌즈를 하거나 머리를 하자고? 눈 초록색. 어? <laughs> 초록색 괜찮 여러분들? 고근 색깔로? 자, 눈 초록색 여러분들 추천받습니다. 오, 순둥이 얼굴 고민. 오, 야, 이게, 이게 좀 레전드인데 얘들아? 여배우 같아.
빨간 게 더 이쁘다고? 그 다음에 갈색, 보라, 파랑, 노라, 검은색 좋다고?
검은색.
검은색, 아, 요거는 이제 좀 무난한데, 아, 근데 좀 눈에 띄어야 돼, 여러분들. 약간 눈에 띄어야 돼. 야, 눈 색깔만 바꿔도 괜찮을 것 같아. 그럼 고근색에다가 빨강 눈하거나 검은 눈, 이렇게 두 개 중에 하나로 가자. 그러면 검눈? 검눈. 오케이, 검눈 결정. 검눈 결정. 빨강 눈, 검눈. 야, 어떡해. 야, 너무 의견이 많다. 야, 내가 강행한다. 하늘의 뜻을 따르겠어. 한다. 띠야. 빨간색 결정. 오케이. 그럼 검은 렌즈 왜 산 거야? 뾰로롱. 솜털 보라 패키지. 오, 요번, 요번 패키지 좀 괜찮은데? 요...
일단 저 핑크색 몸땡아리부터 치우고 생각하자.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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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옥션 가겠습니다. 태엽이 기사가 얼마인지 한번 볼게요. 태엽이 기사 세트. 어? 가격이 여자 거 삼억 오천? 한번 입어나 볼게요, 여러분들. 바로 사. 바로 사고, 태엽 날개? 태엽 날개. 날개 사억, 사, 사억 사천? 딱 이거 빨리 빨리 사, 빨리. 오케이, 오케이. 빨리 사고. 수호 기사 모자. 서비스. 잠깐만, 이거 파랑매소. 야, 이거 파랑매소. 이거 파랑매소. 이거 잠깐만. 일단 태엽이 기사 세트 이거 두 개로 해가지고 여거는 샀는데, 그리고 오, 좋아 좋아. 얘들아, 예쁜데? 개 예쁜데? 초록색이랑 좀 잘 어울리네. 오, 일단 돈 꺼내보자. 아, 야, 코디에 벌써 이십억을 써버렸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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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오케이. 정예기사 모자랑 리스한구 화관, 리스한구 이거 천오백만. 일단 이거 한번 사보고, 그 다음에 정예기사 모자. 야, 이게 십오억짜리. 얘들아, 그냥 수호기사로 가자. 이거 정예기사 좀 비싸다. 이거 아니다. 리스한구 먼저 딱 갖고 오고, 일단 딱 껴본 다음에 아니다 싶으면은 바로 갈게요. 리스한구 내가 볼 때 좀 색감이 강해가지고 별로일 거야. 오케이, 별로. 세트로 사자. 수호기사가 훨씬 이뻐. 따사이 샀다. 샀다 샀다. 총 팔억 사억. 오케이, 삼억 오천. 쓰리 투 원 뿅. 내 말 맞지? 여러분들 레전드라니까. 깔맞춤 해버렸잖아. 지금 머리 색깔이랑 지금 모자, 그 다음에 한보로 날개까지 깔끔하잖아. 오케이, 코디 개레전드 맞췄다. 너무 이쁘죠? 삼십만이 염원. 야, 너무 잘한 것 같아 여러분들. 만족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펫, 펫, 펫. 우리 아크 어디 가냐? 야, 아크 이 페이지로 넘어갔어. 우리 아크 이거 어떡해. 씨. 맞다 여러분들, 아크 저번에 펫 다 옮긴 것 같아. 아니, 래프에 옮길 수 있는 펫이 없다. 뭘 자석 펫을 한 마리 구매. 여러분들 이거 하드루시까지인데 여러분들. 아, 하드루시까지 자석 펫 하나 해나? 자석 펫이 얼마지? 홀리 씨, 구십, 구십억.
얘들아, 이거 안되겠다. 여러분들 꺼낼 때가 됐어. 이거 나 고근할 때 쓰려고 했는데 씨. 오늘 일단 일리움 또 내가 약속은 약속이니까 이거 또 가야겠다. 비상금 쓰겠습니다. 커미에 있는 백옥매소 비상금 하나 쓰자. 자석에 또 하나 가야지. 그래, 씨. 그만 먹고 자석 패시를 하나 사겠습니다. 가자. 아, 자석패 비싸긴 한데 그래도 제가 이백삼십오까지 할 거면 우리 푸린이 또 매소 쪼 먹어야 되니까 무조건 음, 이거로 가자. 싸다. 자, 야, 너무 비싸 진짜. 너무 비싸, 너무 비싸. 와, 피눈물 흐른다. 아, 샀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고근 비상금 샀다. 펫 훈련 스킬 하나 넣어야죠. 오케이 오케이. 뿌티포니 됐다. 똑띠해줬다. 야, 뿌티포니 싸다 놨습니다. 오케이, 이제 가보실까? 어, 준비기간 정말 길었다. 네. 좋아요. 아유, 좋습니다.
명훈님 삼십만 구독 축하를 쐈어요?
우와! 아이고, 조도현님! <laughs> 조도현님 십만 쐈어요! 고맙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우리 또 조도현님! <laughs> 와, 너무 센스 있으셨다. 좋았어. 형님 유튜브 깡, 아, 좋아요. <laughs> 와, 배실님 뭐야?
일리움 상태위대님
야, 뭐야?
올해 명튜버 생방 되게 즐거웠어요.
와, 여러분들 진짜 감사합니다. 아이고, 뭐야, 렐시아님.
이런 거 그림 사용하는 게 충전하는데 너무 오래 걸리.
렐시아님도 우리 또 삼십만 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뭐야, 몽땅님.
삼십만 정말 축하드립니다. 힘내야죠.
와, 진짜 우리 삼십만까지 또 함께 또 같이 또 항상 지켜주시는 이 모든 분들 진짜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정말로 감사드려요.
양석훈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후원. 여러분들 해보니까 너무 재미있어요. 십이 월 칠만 갑니다.
정말로 진짜 석후 형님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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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삼십만 구독자 기념 명집자 근황. <laughs> 일리움이 <laughs> 우리 명집자님, 명집자님 이제 열심히 또 열심히 또 일리움을 공부하고 계십니다 지금. <laughs>